가성비 선반 꿀조합으로 위스키 진열과 수납을 완벽하게 5단 선반을 비교 분석하여 최적의 선택을 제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5단 선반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코멧 원터치 접이식 선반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위스키장으로도 멋지게 연출할 수 있어요. 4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코코아 월넛 색상의 마켓비 EZBO 툴프리 3단 스탠드 선반 위스키장으로 변신. 23% 할인된 29,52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실용적인 가격으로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제이디퍼니처 5단 코너 선반. 위스키장으로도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19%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멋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2위입니다. 스노블룸 위스키 진열장. 진그레이 색상 미니 장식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위스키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50% 할인된 11만 8천원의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가구 느낌 리버 5단 책장으로 공간의 품격을 더해보세요. 내추럴 블랙 색상이 멋스러움을 더하며 위스키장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